안녕하세요. 12월 2일부터 청약 예정인 파주운정신도시 A2블록 호반써밋에 대한 모든 내용을 정리해드릴게요. 파주운정신도시 A2블록 호반써밋은 파주시 당하동에 위치해 있어요. 세대수는 1110세대이며 1110세대 모두 일반 분양합니다. 주차대수는 세대당 1.42대로 보통인 편입니다. 파주운정신도시 A2블록 호반써밋이 위치한 당하동 인근에는 신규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많이 있어요. 다음으로 교통환경을 살펴볼게요. 경의중앙선 금능역은 차량 3분, 경의중앙선 운정역은 차량 12분 거리입니다. 그 외에도 금촌IC까지 차량 8분 거리이며 서울 문산고속도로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교육환경으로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부지가 가까이에 있으며 생활 인프라로는 단지 앞 이마트, 운정체육공원, 공공청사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기준으로 분양가는 약 5억 455만 원이며 평당 가격은 약 1,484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타입마다 상이하지만 300만원대부터 900만원대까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84타입 당첨 시 계약금은 약 5,029만원이 필요합니다. 발코니 확장비 이외에도 다양한 유료 옵션이 있으니 이 부분도 꼼꼼히 살펴보세요. 파주운정신도시 A2블록 호반써밋의 주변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84타입 기준으로 약 4억 초반부터 5억 중반대까지로 형성되어 있으며 청약지의 평당가는 1,484만원으로 가장 보통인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경기도 파주시의 수요와 입주량을 살펴볼게요. 2022년과 2024년은 공급 과잉 상태이며 2023년은 공급 적정 상태입니다. 다음은 파주시 주민들의 의견입니다. 초등학교 들어오면 초품아 아파트가 될 것 같고 단지도 대단지라서 좋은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입지도 별로인데 분양가도 너무 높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역까지 거리도 멀고 주변 인프라도 아직은 부족한 것 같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분양가는 비싼 듯 하지만 극역세권 매물을 구입하기에는 자금 조달 일정이 부담스러워서 여기 청약해보려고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청약 일정은 12월 2일부터 특별공급 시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고 청약 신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